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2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모압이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기 위해서 발람을 끌어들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해서 저주했던 저주의 모든 언어들을 복이 되게 하셨다. 그 원인이 어디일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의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안에 있으면 세상의 어떤 어둠도 그 인생을 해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의 어둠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고난을 가져다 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히려 고난을 통하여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 한 신뢰가 누구입니까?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미움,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또한 미움 속에서 숱한 역경과 고난을 겪습니다. 근데 성경은 요셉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의 인생은 오히려 역경을 통하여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러한 그 위치에 이르러서 훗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큰 그가 길을 열어가는 사람이 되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고난이 임하게 될 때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임하는가? 고난만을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점검해야 될 부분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인가? 라는 이야기. 그래서 로마서 8장 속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환난이나 핍박이나 그 어떤 것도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겪게 돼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부정적인 생각 속에 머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 계신 것이 아닌가? 하나님은 나를 떠난 것이 아닌가? 혹시 내가 죄를 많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치시는. 근데 오늘 성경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어두운 세상이기 때문에 네가 고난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으면 세상에 어찌할 수 없는 사람으로서 내 인생에 밝은 해가 떠오르는 그날의 영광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고 있으면 오늘 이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어둠이 너를 이길 수 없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해가 내 인생 가운데 떠오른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셔서 세상의 어떤 죄악 어둠도 우리를 감히 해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 사랑 안에 머물러서 그 사랑을 기억하고 오늘 사랑의 확신 속에서 어둠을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